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수중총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상세 정보가 좀 미약한 것 같아서 직접 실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옥스와 코만치 두 가지 종류의 수중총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총 두 가지인데요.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시옥스고요. 이게 코만치 제품입니다. 둘 다 이제 사이즈 자체는 75짜리로 되어 있는데요. 75짜리라고 하면 건의 끝에서부터 샤프트 끝까지의 길이를 75짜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75는 그 75가 아니라 가운데 이제 손잡이부터 이제 샤프트가 시작하는 점까지가 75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거나 사용하실 때 사이즈에 유의하셔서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중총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으로 쏴서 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. 지금 이 동영상에서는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직접 사격은 하지 못하고요. 다음 동영상에서 이제 장소를 이동해서 샤프트를 이제 수중총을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.